타이밍. 타이밍은 언제나 중요하죠. 우리가 결혼을 할 때도 정말 타이밍을 못 맞추면 할 수 있던 결혼도 못 하게 되고, 아니면 연애 데이트 신청을 할 때도 정말 타이밍을 못 맞추면 데이트하기 힘들죠. 아니면 우리가 <laughs> 출산을 할 때도 내 가족에 정말 하나의 그런 구성원이 늘어나는 이런 출산 계획을 세울 때도 타이밍을 잘 못 맞추면 아이를 낳고 나서 키울 때 정말 힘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타이밍이 또 정말 중요한 일이 하나 있죠. 그거는 바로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이렇게 투자 아니면은 어떤 금전적인 그런 경제 활동을 할 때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얼바인에서 집을 지금 판매할 생각을 내가 언제 팔아야 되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과연 언제 판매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은지 이에 대해서 한번 자료를 갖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부동산 성수기는 언제일까요? 보통 우리는 한 5월에서 8월 이때를 부동산 성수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2018년에도 보면 5월에 570개에서 8월에는 570개의 매물이 팔렸었고 또 2019년에는 5월에 얼바인에서 560개의 집이 팔리고 8월에는 544개의 집이 팔렸습니다. 그리고 COVID가 일어나서 이제 2020년도에는 조금 늦게 성수기가 찾아왔죠. 그래서 여기 7월, 8월, 9월, 10월이 가장 이때 많이 팔렸었고 2021년에는 다시 4월 788개에서 또 8월까지 748개로 요 시기 4월, 5월에서 한 8월까지가 가장 평소에 많이 팔리는 시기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이 지나면서 이자율이 워낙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쭉 거래량이 줄었었습니다. 그럼 올해는 어떨까요? 올해는 4월에 300개, 5월에는 388개, 6월에도 388개로 어떻게 똑같이 팔렸네요. 얼바인에서. 그래서 올해는 사실 성수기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성수기가 아닌 듯 조용히 지나갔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한번 새로운 매물은 매해 얼마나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그래서 사실 매년 패턴은 똑같아요. 이게 매년 올라갔다 내려갔다 패턴은 거의 비슷한데 올해 보면 이제 올해 초부터 매물 수가 계속 조금씩 조금씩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집을 팔려고 집을 내놨어야 됐는데 이제 좀 미루고 있던 사람들이 올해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팔려고 내놓긴 했지만 그러나 이제 이자율 상승에 대한 부담으로 이제 집주인들도 아무래도 새로운 매물을 조금은 적게 내놨다. 그렇지만 1월부터 계속 끊임없이 그 새로운 매물이 나오는 개수는 늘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판매량은 어떨까요? 판매량도 1월부터 꾸준히 꾸준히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실 여름 성수기에 이 판매량이 훨씬 늘었어야 됐는데 조용히 정말 올해는 부동산 우리가 침체기라고 부를 수도 있을 만큼 조용히 이렇게 지나간 한 해였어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성수기가 8월에 되면 끝난다는 것은 우리한테 좋은 시간이 이제 한 달 남았다는 거죠. 만약에 올해 집을 판매하실 생각을 갖고 있다면 이제 집을 판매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이제 딱 한 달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이 7월 말이니까 지금이라도 이제 집을 올해 중에, 올해 말까지 중에 언제 팔까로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다음 한 달 8월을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럼 Days on Market을 볼까요? 평소에 보면 여름에 이제 얼바인에서는 한 15일, 18일, 20일, 그리고 2019년도에는 한 30일 정도 걸려야 집을 팔 수 있었고, COVID가 일어난 다음에는 14일, 20일 정도 됐었고, 2021년은 정말 핫했던 마켓이니까 이때는 10일도 안 돼서 많은 집들이 팔렸다는 거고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이자율이 오르면서 이렇게 판매에 걸리는 시간도 계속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에 성수기로 들어서면서 역시 봄보다는 훨씬 더 빨리 팔려서 한 10일 정도의 집이 팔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 얼바인은 여전히 핫한 시장이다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판매 가격은 어떤지 볼까요? 얼바인의 판매 가격은 계속 상승하고 있다가 작년 연말에 이자율로 인해서 조금 한 10%, 5%에서 10% 정도 조정을 받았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상승세를 가서 작년 말에 가장 최고점이, 작년에 가장 최고점이 143만 5천 불이었다면 지금 6월 달까지 나온, 아직 7월 달께 7월이 다 안 지나서 7월 자료가 안 나왔고요. 6월 달까지의 자료를 보면 140만 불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만 5천 불의 차이인 거죠. 8월이 지나면 왜 성수기가 끝나냐는 질문에는 이제 8월이 지나면은 보통 미국에서는 학기가 새로 시작하기 때문에 얼바인은 8월 중순에 학교가 새로 시작을 하고, 그러면 학교를 시작하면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학교를 시작한 다음에 이사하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무래도 많은 바이어 수가 이 시장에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고요. 집을 팔 때 아무래도 성수기 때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얼바인의 자료를 보면 지금부터 이 연말까지 중에는 가장 핫한 시간은 바로 이 8월 한 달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다음에 올 한 달간이 가장 핫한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집을 판매하려고 생각하신다면은 지금 바로 빨리 준비하면 다음 한 달 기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집을 판매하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집을 판매하기 전에 과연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얼바인 realtor 제시입니다. 이렇게 이제 내가 집을 팔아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음 한 달 동안 8월 동안에 집을 팔아야겠다고 생각하셨다면 그러면 이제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요? 집을 팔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가 집을 팔 때 같이 일을 할 에이전트 선정을 잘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전트마다 미국은 집을 파는 그런 방식이나 마케팅, 홍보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35명? 이제 거의 35명쯤 되는데 최근에 이제 뉴욕에 있는 에이전트도 저희 팀에 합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시애틀 쪽에도 또 다른 에이전트가 이제 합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희 이제 한 35명 정도 되는 이 에이전트들이 각각의 사람마다 다 이런 소셜 미디어를 통해 네트워킹이 잘 짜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제가 정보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중국 커뮤니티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특히 이 중국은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쓰고 있지만 중국은 Redbook, Little Redbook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중국에서 할 수 없으니까 이 Little Redbook이라는 이 소셜 미디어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고 특히 인플루언서로서 잘 활용하고 있어서 유튜브에서도 뭐 2 million이 넘는 이런 에이전트가 있지만 그곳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과 네트워킹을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저희가 이번 주에 지금 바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 시점에 준비하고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 3개, 화장실 3개, 그리고 집은 2000 square feet이 조금 넘는, 그래서 얼바인 UCI 근처에 있는 집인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차로 5분 거리, 그리고 UCI도 10분이면 갈 수 있고요. 가까운데 스펙트럼이 있고 또 얼바인에서 유명한 스트로베리 팜 골프 클럽도 바로 5분도 안 되는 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한국마트, 시온마트도 굉장히 가까이에 있고 얼바인에서 유명한 얼바인 스펙트럼도 10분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얼바인 남쪽에 위치한 집을 저희가 지금 판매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이제 이런 집을 내가 준비하고 있어? 그랬더니 어저께 이제 저희 팀원들 중에 하나가 그래? 그러면 그 집은 대만에 있는 내 투자자가 찾고 있는 집인 것 같아.
아직 준비가 안 됐더라도 내가 가서 이렇게 비디오를 찍어서 좀 보여줄 수 있을까 해가지고 지금 아마 보러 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을 판매하는 여러 가지 방식 중에 뭐 이제 에이전트마다 팀마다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저희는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이 현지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진짜 전 세계적으로 뭐 한국이든 중국이든 뭐 저 멀리 호주든 유럽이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런 listing이 생겼을 때 많은 분들에게 정보를 이렇게 정말 뿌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하나의 매물에 대한 노출도가 굉장히 높고 이런 것으로 인한 이런 international 거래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판매할 때 이제 대중에게 처음에 알려서 오프라인으로 open house를 하고 그를 통해서 집을 보여주고 거래를 성사시키는 방법도 굉장히 좋지만 off market으로 집이 나오기 전에 아직 준비는 조금 덜 됐을 수도 있지만 미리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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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의 집을 내가 원한다면 그것을 서로 연결해주는 이 off market 거래도 저희 팀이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켈러 윌리엄스 중에 저희 팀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거고 이게 한 명의 에이전트와 일하는 것과 정말 30명 이상의 에이전트와 한꺼번에 같이 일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저희 팀이 켈러 윌리엄스 캘리포니아에서도 정말 매출량이 1위인 그런 팀인 이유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집을 판매할 때 이제 open house를 통해 이 현지에 있는 많은 대중들에게 판매하기 전에 off market으로 이 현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이 해외에 있는 아니면 다른 주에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도 내 집을 홍보해 보고 싶다, 그런 마케팅을 통해 팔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집을 판매할 때 어떤 에이전트와 같이 일할지를 잘 생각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사전 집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미국은 inspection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inspection 제도는 inspector가 집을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철저하게 검사를 하고 나중에 이제 하루 지난 다음에 한 30장에서 40장이 되는 그런 리포트를 이 바이어한테 보내줘서 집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문제가 발견돼 가지고 바이어가 seller한테 credit을 요청하면 내가 직접 고치는 것보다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건 집을 판매하실 생각이라면 미리 inspector를 고용해서 한 400불, 500불 정도면 돼요. 그러니까 미리 inspector를 고용해서 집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사전 점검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inspector가 찾아내는 문제들은 나중에 집을 판매하는 계약을 해서 에스크로에 들어갔을 때 다른 inspector들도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그거를 내가 미리 고쳐놓으면 좀 더 좋은 가격에 잘 고쳐놓을 수 있는데 나중에 바이어가 이걸 고치겠다고 repair 비용이나 크레딧을 요구하면 내가 고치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비용을 나한테 요구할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inspection을 통한 크레딧을 요구하는 거를 이렇게 오고 가다 보면 그 과정에서 seller랑 바이어랑 의견 일치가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에스크로가 깨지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보통 seller가 아무래도 조금 더 불리한 입장에 놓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부동산 거래가 되게 public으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공개적으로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내가 집을 판매할 때 에스크로에 들어갔고 또 에스크로에 들어갔는데 다시 뭔가가 안 돼서 다시 마켓에 나왔다. 이런 기록이 다 공개적으로 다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잘 보시는 Zillow나 Redfin을 보더라도 이 집은 에스크로에 들어갔었는데 다시 마켓에 나왔네. 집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seller, 집을 파는 입장에서는 에스크로가 들어가게 되면 끝까지 한 번에 무사히 끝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스크로에 들어갔을 때 이 inspection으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사전 점검을 해보는 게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는 어떤 게 중요할까요? 여러분은 home warranty를 잘 알고 계시나요? Home warranty는 seller가 이제 집을 판매할 때 집을 판매하고 나서 바이어가 집에 이사를 들어갔는데 갑자기 water heater가 뭐 한 달 만에 작동이 안 한다거나 아니면 에어컨이 뭐 일주일 만에 고장 난다거나 이런 경우 충분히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home warranty가 있으면 이 바이어는 home warranty 회사에 전화를 해서 그런 거를 이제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seller랑 바이어랑 혹시 집을 팔고 나서 생길 수 있는 분쟁을 줄일 수 있죠. 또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아마. Seller's Home Warranty 들어보셨나요? 이 Seller's Home Warranty는 집주인이 집을 팔 때 내가 집을 팔기로 한 그 시점에서 에스크로가 끝나는 시점까지 그게 뭐 빠르면 10일이 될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2달, 3달이 될 수도 있는데 이 짧은 기간 동안만 home warranty를 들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서비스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사실 home warranty 회사에서도 이 프로그램이 그렇게 이제 회사에 그런 profit을 많이 남기는 그 프로그램은 아니라고 해요. 근데 이제 바이어에게 파는 그 home warranty를 팔기 위해서 같은 어떤 프로모션 같은 걸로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저를 통하시면 제가 아는 home warranty 회사를 통해서 하루에 1불, 그러니까 한 달이면 30불, 정말 30불이면 우리 밥 한 끼 <laughs> 먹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이 30불로 굉장히 많은 항목의 home warranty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open house를 하고 showing을 하고 집을 보여주고 있는데 갑자기 뭐 에어컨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뭐 수도꼭지가 고장이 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home warranty에서 커버해 주는 사항을 똑같이 집주인에게도 그 짧은 기간 동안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집을 판매하실 때 저한테 꼭 그거를 문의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seller's home warranty를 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집을 살다 보면 언제든 고장이 날 수 있잖아요. 근데 집을 판매하려고 하면 정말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 이 내가 seller's home warranty가 있다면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이제 집을 판매하는 과정을 진행할 수 있겠죠.